잠언 이십칠 장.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다른 사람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너의 입으로는 하지 말며 타인으로 하게 하고 너희 자신의 입술로는 하지 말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무게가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진노는 이 둘보다 더 무거우니라. 진노는 잔인하고 성냄은 사나우나 시기 앞에 누가 설 수 있으리요. 드러나게 꾸짖는 것은 감추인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가 주는 상처는 신실한 것이나 원수의 입맞춤은 속이는 것이니라. 배부른 혼은 벌집이라도 싫어하나 굶주린 혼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자기 집을 떠나 유랑하는 자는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향유와 향수는 마음을 즐겁게 하며 친구의 간절한 충고의 달콤함도 그러하니라. 너의 친구와 너희 아버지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너희 재난의 날에 형제의 집으로 들어가지 말라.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현명하라. 그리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총명한 사람은 악을 미리 보고 자신을 숨기나 우매한 자는 계속 가다가 벌을 받느니라. 타국인을 위한 보증으로는 그의 옷을 취하고 타국 여인을 위한 담보로는 그를 취할지니라. 이른 아침에 일어나 큰 소리로 친구를 축복하는 자가 있나니 그것이 그에게는 저주로 여겨지리라. 비가 많이 내리는 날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과 다투기 좋아하는 여자는 서로 같으니라. 그녀를 감추어 주는 자는 바람을 감추는 것이며 오른손에서 새어나오는 향유를 감추는 것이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자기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마다 그 열매를 먹고 자기 주인을 기다리는 자는 영예를 얻느니라. 물에서 얼굴과 얼굴이 서로 비치듯이 사람의 마음도 사람에게 그러하니라. 지옥과 멸망은 결코 가득 차지 않으며 사람의 눈도 결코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가 은을, 용광로가 금을 연단하듯이 사람은 칭찬으로 연단되느니라.
네가 어리석은 자를 곡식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어리석음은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는 너희 양떼의 상태를 부지런히 알며 너희 소떼를 잘 돌아보라. 재물이 영원토록 있지 못하니 왕관이 대대로 이어지겠느냐. 풀이 나오고 부드러운 싹이 돋으며 산의 채소들은 모이느니라. 어린 양이 너희 옷이 되며 염소는 밥값이 되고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희 음식과 너희 가족들의 음식이 될 것이요 너희 여종의 생계가 되리라. 하루 한 장 잠언 묵상. 잠언 이십칠 장. 너는 네 양떼의 상태를 부지런히 알며 네 소떼를 잘 돌아보라. 재물이 영원토록 있지 못하니 왕관이 대대로 이어지겠느냐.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이십사 절은 솔로몬이 마치 미래를 내다보고 예언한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무궁무진했던 재물과 영예는 그가 죽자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예언 그대로 재물도 그쳤고 왕관도 사라졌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업적도 몇 대를 넘기기 쉽지 않습니다. 대를 넘기기는커녕 내일도 자랑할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재물과 권력에 의지를 하느니 차라리 양떼와 소떼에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보통 이십삼 절은 하나님의 일꾼들, 특히 목회하는 사역자들에게 적용을 합니다. 목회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양무리를 맡은 사람들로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듯이 주님의 양들을 신실하게 먹여야 합니다. 양들의 형편을 잘 살펴서 적절한 말씀으로 꼴을 먹이면 주님께서 보상해 주십니다. 주님의 보상은 재물이나 왕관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것들은 언제 사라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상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오늘날 재물과 권력을 추구하는 소위 성직자들에 대한 경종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본문을 꼭 사역자들에게 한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다시피 본문은 재물이나 왕관을 양떼나 소떼와 대조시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허황된 세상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일들에 신실하라는 교훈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은 목양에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들판의 풀들을 풍성케 하실 것이요 양떼와 염소들로 우리를 먹인다고 말씀합니다. 말하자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신실하게 행한 것들을 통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것이라면 그것이 무엇이든 신실해야 합니다. 양털과 염소의 젖은 왕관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광야의 이스라엘이 만나를 보고 보잘것없는 음식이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만나는 어느 누구도 맛볼 수 없었던 하늘의 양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과 영예는 쉬 사라지나 하나님의 돌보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돌볼 양떼는 있습니다. 부모에게는 자녀가 양떼일 수 있고 스승에게는 제자가 양떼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도 양떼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이웃도 양떼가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 혹은 전해야 할 누군가도 양떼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모두 목양자들입니다. 양떼에게 신실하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기쁨을 주십니다. 무엇보다 목양과 왕관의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왕관을 추구하는 자는 희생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희생을 밟고 올라갑니다. 반면 목양하는 사람은 양떼를 위해 희생합니다. 희생을 할수록 더 빛나는 것이 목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양떼는 누구인가요? 그들을 위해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복음과 사랑으로 그들을 이끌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의 힘을 구합니다.